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광일교회를 섬기는 지의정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오늘 본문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이 짧은 한 구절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시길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삶에서 어려운 시기와 고통을 겪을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과 불신 가운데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믿음을 떠나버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은 종종 죄의 결과이거나 불의한 세상의 구조에서 생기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언제나 우리를 축복하시고 회복하시며 풍성한 삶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배경을 보면 유다의 백성들은 그들의 죄로 인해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성전이 파괴되고 나라가 무너지는 극심한 고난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며 결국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두 번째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위로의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과 근심을 알고 계시며 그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비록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의 길로 허락하실 때도 있지만 그 이유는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더 큰 선으로 이끄시기 위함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시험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오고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회복시키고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 중에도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고통 중에 쓰여진 책이지만 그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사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무궁하고 그 성실하심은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우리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본심은 언제나 사랑이요 자비이며 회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서 많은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 고난이 너무 크고 깊어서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더 나은 길로 이끄시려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하시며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결국 회복과 평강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